코인 초보가 한 달 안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바로 매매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첫 한 달 로드맵이 정리돼서 코인 거래를 더 잘할 수 있는 흐름이 잡힙니다. 처음엔 정보가 너무 많아서 방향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한 달은 공부, 세팅, 실전 순서로만 가면 됩니다. 첫 주는 용어를 최소로 정리합니다. 거래소, 지갑, 입금, 출금, 현물 이 다섯 가지만 정확히 익히세요. 같은 주의 보안 세팅도 끝냅니다. 이중 인증과 출금 잠금은 초보에게 필수입니다. 둘째 주는 입출금 흐름을 연습합니다. 주소 복사, 네트워크 선택, 메모나 태그 확인을 반복해서 익힙니다. 이때 소액으로 테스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처음 보내는 곳은 작은 금액으로 한번 확인하시면 됩니다. 셋째 주는 현물 거래 화면을 익힙니다. 바로 체결되는 주문과 기다리는 주문만 구분하셔도 충분합니다. 매수는 한 번에 하지 말고 나눠서 연습합니다. 주문 내역에서 체결이 어떻게 찍히는지 확인하는 게 목적입니다. 매도도 똑같이 연습합니다. 팔고 난 뒤 자산이 어디로 들어오는지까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넷째 주는 기록을 남기는 주간입니다. 매수 이유, 매도 이유, 결과를 한 줄로만 적어도 실력이 빨리 붙습니다. 동시에 차트는 단순하게 설정합니다. 시간대는 큰 흐름만, 선은 최소로, 거래량만 남겨두면 됩니다. 이 시점의 선물은 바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선물은 구조가 다르니 현물 흐름이 익숙해진 다음으로 미루셔도 됩니다. 한 달 동안의 핵심 목표는 수익이 아닙니다. 실수 없이 입금하고, 실수 없이 주문하고, 실수 없이 출금하는 겁니다. 그리고 총비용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거래 수수료와 출금 비용을 합쳐서 보는 게 진짜 비용입니다. 정리하면 첫 한 달은 이렇게 갑니다. 첫 주 기초와 보안, 둘째 주 입출금, 셋째 주 현물 주문, 넷째 주 기록과 정리입니다. 사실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이에요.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 부담도 크고 앞으로는 세금까지 내야 하기 때문에 많은 한국 투자자들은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래를 성공적으로 해서 수익이 나도 수수료가 크다면 이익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요. 수수료나 세금 걱정이 된다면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게 좋겠죠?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백 달러를 이벤트하는 곳에 대한 정보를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적어뒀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